경남도가 이순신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복원한 판옥선과 거북선이 국산 소나무가 아닌 수입 목재를 사용한 것으로 드러나면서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짝퉁 판옥선을 통영시가 인수하게 됐습니다. 이른바 짝퉁 논란으로 1년가량 방치했던 문제의 두 군선이 해당 지자체로 인수돼 다양한 관광자원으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통영시에 따르면 최근 열린 짝퉁 판옥선에 대한 인수자문회의에서는 시가 판옥선을 인수해 체험장이나 조선수군의 무기 전시 등을 갖춘 관광자원으로 운영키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판옥선은 사업비 20억 원을 들여 지난 2010년 3월 제작에 들어가 2011년 6월 통영시 문화마당 앞 강구안에 입항했으며 시는 현재 강구안에 자리 잡은 판옥선 외에 거북선 3척과 연계해 관광 코스를 개발하고 이르면 올 하반기부터 일반인에게 개방할 방침입니다.
그때 400년 전의 전투 행위나 또는 그때 사용했던 여러 가지 전술 이런 거를 가르칠 수 있는 교육의 장으로 삼을 것이다.
한편 일부 시민단체에서는 자칫 돈 먹는 애물단지로 전락하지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울며 겨자먹기 형태로 인수한 판옥선은 선박 허가는 물론 보험도 불가능해 당초 계획했던 한산해전 활용이나 관광객 탑승이 허용되지 않는 것으로 드러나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 건조 과정에서 다소의 그 목재 관계 때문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으나 하되 당장 그 문제를 갖다가 지금 해결할 수는 없는 문제고, 다시 정산 후에 다시금 시가 관리상 문제가 있다 하면 여러 가지로 검토해 보겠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짝퉁 판옥선을 인수함으로써 향후 운영 방향에 대해 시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하나뉴스 최재헌입니다.